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선생님 오쌤입니다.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디데이. 영어 능력치 11,190이라는 엄청난 능력치, 그거에 반전하는 국어 4143. 어떻게 될지 바로 가시죠. 모르겠고 괜찮고 좋다 좋고 좋다 좋고 처음 들어와요. 모르겠고 잘 본 것 같고 결과 2컷? 자, 진짜 이번에 너무 잘 봤습니다. 바로 갈게요. 아하, 27%? 갑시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안 돼도 괜찮습니다. 해볼게요. 자, 일단 다 예비 붙었어요. 다 예비 붙었어요. 전라북도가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어서 할게요. 2차 추와. 저는 이러면은 전라남도 들어가겠습니다. 야, 전라남도대학교의 5368번째, 문화인류고고학과의 196번째로 입학했습니다. 근데 어디를 강의하는? 이번에는 일반 엔딩인데 좋은 데에서 일반 엔딩을 했습니다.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렇게 전라남도에서 재밌게 한다. 오, 영어 공부 효율이 높아지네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5기에서 뵐게요.